오, 해준다. 좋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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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비켜봐. 왜 이렇게 빨리 내려오냐? 설마 했는데 진짜 엄청 빨리 왔네요. 아이디 확인하려고 했는데 안 떠가지고 깜짝 놀랐다잉. 그러니까 게임은 재밌는데 이렇게 돌려주다가 어허허허! 어, 깜짝이야. 왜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게 해, 형. 돌, 돌려주다가 이동하려니까 갑자기 와버리네. 어, 나 깜짝이야. 저 진짜 깜짝 놀라면 마우스 크게 흔들리거든요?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랄 때는. 어, 씨. 손, 손도 막 흔들려가지고. 특히 사기꾼 할 때 진짜 자주 놀라는 것 같아. 사기꾼 상대할 때. 그러니까 깜짝깜짝 놀랄 때마다 이 게임이 공포 게임이란 걸 다시 느낍니다. <laughs> 어, 락픽이다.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진짜 파는 사람은 얼마나 놀라겠어. 그런 <laughs> 상황이면. 이 층 돌릴걸. 괜히 물건 소리 나가지고 가봤는데 사람이었네요.
저거 살인마 같은데? 맞아요. 이게 돌리고 있는데 시야가 이거 살짝 애매하게 가려진 상태로면 아이디도 안 뜬다고. 이렇게 아이디 뜨면 상관없는데. 아빠 저거 저거 또 뭐하러 저렇게 그냥 오지.
The killer is chasing me!
왔다. 일로 안 오나? 일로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애매하게 시야 가려져서 오면은 뚫린다고. 근데 또 생존자들이 그렇게 올 때도 있어서. 일단 하, 첫 번째로 돌아간 게 일 층인지 이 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여기에 걸었어?
I'm being chased.
한 대 맞, 맞아야겠네. 뭐지? 나 못 봤나 본데요? <laughs> 뭐지? <laughs> 뭐 나야 좋지 뭐. 여기 좀 돌려두다가. 어고 바로 앞에서 구하면 또 누울 텐데.
말하는 대로.
또 구해? 또 누울 텐데. 바로 앞에 있지 않았나요? 괜찮니? 약 빨아주고 초고열 용광로는 아니고 신나게 달려주면서
I'm being chased.
돈도 먹어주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날아라 블로피쉬!
Thanks.
네. 다시 올라간 거 보면 이쪽으로 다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노려줄 겁니다.
일 층이네요. 여기 여기 계속 돌려줘요. 일 층. 아야야야야야야. 좀 이따 해야겠다. 천구백칠십 점. 왔다 왔어 왔어 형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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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가세.
I'm being chased.
Thank you.
여기도 많이 돌렸고 이 층이니까 저 형 몇 거리냐? 여기 돌려줍니다. 돌아갔고 어디 돌렸나? 구석탱이 위주로 돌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층 구했고요. 따라가겠네요. 바로 이 층 옆에였으니까. 여기 돌릴 수 있으면 베스트. 어... 저 형 마지막인데? 아 이거 돌려야 되는데. 알약 까주고 사주고 일 층. 저 형도 마지막 아닌가? 아 마지막 아닌데? 돌릴 수 있어. 두 명이면 여기 충분히 돌려요. 돌아갔고요. 내려가줘서 다시 일 층 돌려줍니다. 아이씨. 돌려버려. 왔다 왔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I'm being chased.
Thanks.
최대한 멀리 끌고 가볼게요. 오케이 nice.
여기.
I'm being chased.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나, 나갔어. <laughs> 아니, 왜 나가? 질 것 같으면 그냥 나가는 거야? 아, 이게 나가네. 그래도 게임 한 판 해준 게 어딥니까? 근데 좀 아쉽다. 한 명 잡았으면 그래도 이거 뭐 어차피 질 거라면 몇 초만 더 하면은 코인 가져가는 건데 좀 좀 아쉽다.